네, 안녕하세요. 카가이 남현수입니다. 오늘은 베이스어스 저희가 거의 1년에 한두 번씩은 리뷰를 해드리는 제품인 것 같은데 또 베이스어스에서 이렇게 물품 세 가지를 보내주셔서 이 물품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먼저 이렇게 세 가지 물품을 보내주셨는데 먼저 이 가운데 가장 큰 제품은 이 차량용 청소기입니다. 이 차량용 청소기를 저희가 리뷰를 해드리려고 하고, 그 다음에 준비한 제품이 이 12V 파워 아울렛에 꽂아서 USB 포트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 두 개의 USB 포트를 마련을 해서 두 제품을 연결할 수 있는 이 12V 파워 아울렛 제품 하나, 그리고 제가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맥세이프 기능이 장착된 차량용 무선 충전기입니다. 이 세 가지 제품을 여러분들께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가장 이 부피가 크니까 차량용 청소기가 부피가 커서 가장 먼저 리뷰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작년에도 이 똑같은 비슷한 기능을 가진 제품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서 이 제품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이 신제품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제품을 열어서 개봉을 해보면, 자, 두 개의 박스로 이런 식으로 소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게 본품인 것 같고 무거운 거 보니까 이게 충전선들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먼저 메인은 조금 이따가 열어보고 이 구성품이 어떤 게 들어있는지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열어보면 이 자그마한 박스에는 이런 식으로 warranty 카드가 한 장 들어있고요. 그 외에 충전할 수 있는 USB 선, C타입으로 충전을 하는 것 같네요. C타입 USB 선 하나, 그리고 청소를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이 제품, 솔이 달린 청소기 노즐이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노즐이 하나 더 있는데 아마 이거는 바람을 불어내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스티커가 한 장 들어있네요. 자, 이제 그러면 본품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품을 한번 열어보면, 이야, 포장이 굉장히 깔끔해요. 이 베이스어스 제품을 보면, 오, 이전보다 훨씬 좋아졌네요. 느낌을 한번 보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거대한 소세지 같은 <laughs> 큰 동그라미로 된 이 제품이 있고, 아주 심플하게 이 전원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이런 식으로 제품이 작동을 하고 3단계로 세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보면은 쉽게 알 수 있듯이 이 부분을 열면 이렇게 필터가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 길로 이제 먼지가 모이게 되는 그런 심플하고 간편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돌려서 빼고 돌려서 끼고 이런 제품이고, 이 뒤를 통해서 바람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냐, 이 노즐이 있는데 그냥 이 상태로 이런 식으로 청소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앞에다가 이 솔이 달린 이 제품을 꽂으셔서 틈 사이에 낀 거, 그러니까 막 이렇게 차량용 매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촘촘하게 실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문지르면서 청소를 하게 되면 숨어있던 먼지들이 바깥으로 튀어나오면서 이 안으로 흡입돼서 들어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나는 이 솔을 꺼내지 않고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슬라이딩을 해서 제품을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을 해서 앞에 노즐만 꺼낸 상태로 이렇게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먼지가 좀 있는데 한번 빨아들여 볼게요. 이 1단계로도 굉장히 좋은 흡입력을 자랑을 하기 때문에 굳이 3단계까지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지만, 만약에 3단계까지 쓴다 하면 굉장히 강력한 성능을 발휘를 하게 될 것 같고, 이 앞에 있는 이 노즐을 빼고 이 뒤에 구멍이 하나 더 있거든요. 이 뒤에 있는 구멍에 이렇게 조그만 노즐을 꽂게 되면 여기로는 바람이 불어져서 나오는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로 바람을 빨아들이고 일로 바람을 내보내는데, 이 두 개의 구멍을 통해서 각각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blower 기능을 마련을 했습니다. 10단계로 한번 켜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강력한 성능을 자랑을 하고, 이 박스도 한번 3단계로 하면 밀려날까요? 네. 이 박스가 가벼운 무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바람에 굉장히 강력하게 나와서 불어낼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는 구멍이 마련되어져 있는데, 요즘에 이제 제가 작년에 받았던 제품은 여기가 마이크로 5핀으로 충전을 하는 거였는데, 요즘에는 이제 C타입 포트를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베이스어스도 새 제품을 출시를 하면서 C타입을 사용할 수 있게끔 변화를 했다라는 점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무게 같은 경우는 700g이고요. 한번 풀 충전을 하는데 대략 3시간에서 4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근데 이 풀 충전을 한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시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은데, 보니까 상세 설명란을 보니까 2000mAh 배터리가 4개가 총 들어있는 것 같아요. 무게만 봐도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이 시간이, 충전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사용할 수 있는 시간도 굉장히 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먼저 이 제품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다음 제품.
그러면 이제 청소기에 이어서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제가 다음번으로 이제 기대를 굉장히 많이 했던 제품인데 맥세이프 기능이 들어가져 있는 무선 충전기입니다. 이제 아이폰이 12 시리즈를 출시를 하면서 아이폰 자체에 이 맥세이프 기능을 추가를 했습니다. 지금 이 핸드폰 같은 경우는 아이폰 12 프로 맥스 제품인데 이 제품의 뒷면에 이런 식으로 정품 실리콘 케이스를, 저는 이걸 쓰는 사람을 처음 봤는데 이 정품 실리콘 케이스를 쓰면 이 뒤에 맥세이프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이 동그라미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이 위치에 이 충전기를 딱 갖다 대면 자석이 들어있기 때문에 찰싹 하고 달라붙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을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패키지가 항상 저는 베이스어스 제품을 볼 때마다 굉장히 잘 돼 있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열어보면 여기 안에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 박스 안에 굉장히 가지런히 정리된 제품들이 있고, 또 이 스티커가 또 있네요. 이거 좀 밀고 있는 건가? <laughs> 귀엽네요. 그리고 warranty card가 또 있고 제품의 사용 설명서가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제품을 거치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되어져 있는데요. 송풍구에다 거치를 할 수 있고 아니면 대시보드 위에다가 접착을 해서 거치를 할 수 있는 두 가지 타입으로 마련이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런 식으로 충전선이 하나 들어있는데 이 제품 역시 최신 제품답게 USB-C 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 있게끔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한번 열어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본품이 포장이 굉장히 잘 돼서 들어져 있고, 열어보면 이렇게 맥세이프 기능이 장착되어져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착이 찰싹 되면서 충전을 하는 제품인데 이거를 사용을 하시려면 일단 아이폰 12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아이폰 11을 쓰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이 제품을 사용을 할 수가 없는데 12 쓰시는 분들은 아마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품의 모양새나 아니면 이 만듦새가 굉장히 좋고 이 볼 타입으로 이 헤드가 움직이는데 굉장히 유기적이고 고정이 굉장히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이 제품을 어떻게 거치를 하냐, 요 밑에 이제 제품이 하나 더 들어져 있는데 이거를 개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대시보드 위에 3M 테이프로 접착을 해서 할 수 있는 제품이 있고, 원래는 여기다가 송풍구를 이런 식으로 만약 송풍구에 날개가 있다면 날개에 이렇게 딱 꽂아서 이렇게 거치를 해놓고 핸드폰을 이렇게 찰싹 붙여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건데, 만약에 송풍구가 테슬라 모델 3 같은 경우는 이 송풍구가 없잖아요. 그런 제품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마련해 준 제품에 이렇게 꽂으셔서 굉장히 일체형으로 말끔하게 들어가거든요. 여기 밑에 있는 3M 테이프를 떼서 그 위에다 이렇게 부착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핸드폰을 이렇게 거치를 해서 충전을 하시면 된다 라고 설명을 해드리고요. 만약에 무선 충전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그냥 거치용으로도 사용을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 핸드폰이 아니라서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이렇게 흔들었을 때도 굉장히 견고한 이 성능을 자랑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기는 요 밑에 있는 이 구멍을 통해서 이 C타입 포트를 꽂으시고 그 다음에 이 USB 포트를 이제 차량에 연결을 하시면 되겠는데, 이 제품과 아주 찰떡궁합인 제품을 또 같이 보내주셨습니다. 짜잔! USB 포트가 요즘 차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마련이 되어져 있어서 USB 포트가 부족할 염려는 없지만 약간 구형 모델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USB 포트와 더불어서 12V 파워 아울렛이 있는 차량들이 있어요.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는 USB 포트의 개수가 부족할 수가 있는데, 그런 차량들의 저런 무선 충전기를 여러 개 혹은 USB 포트에 뭐 하이패스 기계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뭐 무선 충전기 혹은 또 요즘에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설명드렸던 차량용 청소기 등을 충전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USB 포트가 필요한데, USB 포트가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아마 추천을 해드리면 아주 좋아하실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을 열어보면 12V 파워 아울렛에 연결을 해서 USB 포트를 두 개로 더 늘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패키징도 자그마하고 사용설명서 하나, 그리고 warranty card 하나. 여기는 스티커가 없네요. <laughs> 이 제품을 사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플라스틱에 포장이 되어서 오는데 아주 간편합니다. 이 제품이 약간 반투명 재질로 돼 있어서 이 안에 구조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USB-C 타입 포트 하나, A 타입 포트 하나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마련되어져 있고, 이거를 차량에 연결을 하게 되면 여기 가운데가 LED indicator가 장착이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LED indicator를 통해서 이 USB 포트에 얼마만큼의 전력이 공급되고 있는지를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이 굉장히 좋다. 보통 12V power outlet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뭐 그 이상의 볼트 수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이하의 볼트 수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 이 USB 포트가 잘 작동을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보통 막 이런 식이겠죠.
USB A 타입 포트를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고, 여기다가 이 충전기를 연결을 한다 손 쳤을 때 이 밑에다가 이제 C 타입 포트를 연결하고, 아니면 요즘에 아이폰 같은 경우는 C 타입 포트로 라이트닝 케이블을 충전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모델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C 타입 포트를 꽂으시면 충전을 할 수가 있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요즘에 이제 C 타입 포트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각각 하나씩 구성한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제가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봤을 때 C 타입 포트가 필요 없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면 A 타입 포트 2개 혹은 A 타입 포트 하나, C 타입 포트 하나, 혹은 C 타입 포트 2개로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제품을 선택하셨을 때 옵션으로 구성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궁금하시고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베이스어스사에서 보내주신 이 세 가지 제품에 대한 리뷰를 진행을 해봤고, 저희는 따로 돈을 받지 않고 물품만 지원을 받고 계속해서 리뷰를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이 만약에 좋지 않으면 사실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이 수고를 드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거 뭐 제품 받아봤자 이거 얼마나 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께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매년 사용을 해보면서 이 제품이 굉장히 나날이 발전을 하고 있고 이 디자인도 굉장히 좋고 성능 자체도 만족하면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제품들을 꾸준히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제품을 보시고 관심이 있으시다면 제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삽입해드린 URL로 타고 들어가셔서 제품을 한번 구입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카가이 남현수였고요. 앞으로 더 좋은 제품이 있다면 리뷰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카가이의 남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